원한 전설 각인을 배우는 이유. 기본적으로 로스트아크 엔드 세팅 삼삼삼삼삼일을 제외하고 보편적인 엔드 세팅은 삼 다섯 개예요. 맞죠? 그래서 보통 칠칠도를 깎아요. 이 이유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삼 다섯 개를 맞추려면은 총 칠십오 포인트의 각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삼, 오로 다섯 개 끼면은 사십 포인트가 오르고 칠칠도를 깎으면 십사 포인트가 올라요. 그러면은 두 개를 합치면은 오십사 포인트, 이십일 포인트가 모자라요. 이걸 각인으로 맞춰야 되는데 이게 십이 플러스 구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가시죠? 원한 전각을 맞추면 십이 포인트를 챙길 수 있어서 구 포인트를 직업 각인을 맞추지 않아도 삼 다섯 개를 맞출 수 있어요. 맞죠? 근데 원한이 지금 시세가, 원한이 지금 만 천사백 골드예요. 이십 개 배우면 이십삼만 골드예요. 자, 그러면은 내 캐릭터가 한 개다, 한 개만 키울 거다 하면은 십이 플러스 구만 하면 되니까 원한 전각으로 십이 포인트 하는 비용이 이십삼만 골드면 직업 각인으로 배웠을 때 이십삼만 골드보다 싸면 더 이득이겠죠. 어, 물론 액세서리 시세도 비교해보긴 해야 하는데 보편적으로 직업 각인 붙은 게 더 비싸요. 이래서 원한 전각을 안 배우고 직업 각인을 배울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원한 전각을 배우는 이유, 원한이라는 프리미엄이 있어요. 원한은 딜러라면 모든 캐릭터가 사용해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배럭이 늘어나면 삼 다섯 개를 맞춰줄 때 직업 각인을 배울 필요 없이 세팅이 가능하다. 물론 이것도 직업마다 전각으로 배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원한 전각을 배우는 이유는 이러한 이유가 있다. 이 포인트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아하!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원한 전각도 있는데 직업 각인 전설을 배우는 이유는, 자, 직업 각인을 구 포인트를 주잖아요. 그러면 직각 삼 플러스 유효 오 악셀을 두 개 껴야지 돼요. 근데 몇몇 직업은 전설 각인을 배우는 비용보다 위에 액세서리 한 개 값이 더 비쌀 경우가 있어요. 물론 고품질. 그래서 전각을 배우는 거예요. 전각을 배우면 일단은 직업 각인 삼짜리를 안 껴도 되고, 그리고 직각 삼에 유효 삼을 껴도 세팅이 가능해져요. 이거를 수지타산을 직접 비교해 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원한 전각을 읽으면 원한 삼 플러스 유효 액세서리를 한 개만 껴도 되기 때문에 어, 좋은 점이 있죠. 그리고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가져다주는 이득이 되게 많은데 잘 알려드리면은 각인 세팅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 비싼 거는, 그러니까 각인이 비싼 거, 예를 들면은 직업 각인 플러스 뭐 보통 자주 사용하는 뭐 예둔이라던가 뭐 저밭 이런 것들, 좀 비싼 것들, 이런 액세서리들은 반지에서 챙기는 게 좋아요. 왜냐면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특성을 적게 올려주는 반지가 세팅할 때 좋습니다. 반지가 좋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각인 시세가 저렴한 애들을 목걸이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목걸이는 그 특성의 조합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하고 고품질을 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낄 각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두 가지 조합을 맞춰서 고품질 목걸이를 끼는 게 좋아요. 이렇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말씀을 드리면 원한 전각을 배우면 원한 삼 플러스 알파, 그리고 직각 삼 플러스 알파를 두 개를 껴야 돼요. 근데 봐봐요. 여기서 말씀드렸죠. 각인이 비싼 거는 반지로 챙기는 게 좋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쌍전각의 메리트. 이거는 잘 응용을 해야 돼요. 왜냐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 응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날의 경매장 시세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얘보다는 얘가 더 비싸요. 직각 삼 플러스 알파를 반지에 두 짝 껴야 돼요. 그리고 귀걸이를 원한 삼 플러스 알파로 맞춰야 하는데, 내 캐릭터가 예를 들어서 특성의 효율을 굉장히 잘 받는 동시에 중요한 캐릭터예요. 그러면 적어도 목걸이, 귀걸이 두 짝은 고품질로 맞춰야 된단 말이야. 예를 들면 충모닉, 뭐 유산스카, 창술도 있고 등등등. 이렇게 되면은 원한 삼의 유효 오인 귀걸이를 고품질로 맞춰야 돼요. 그럴 때 시세를 보면 원한이 요즘 뭐 아무리 싸졌다 해도 기본적으로 좀 품질 낮은 애들이 만 골드에서 이만 골드 정도 하고, 고품질로 가면 사만 골드, 또 오만 골드까지도 가요. 원한 삼의 알파가 아무리 싸졌다고 해도 얘는 비싸요, 고품질로 가면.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은 쌍전각을 배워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원한 삼 플러스 알파를 반지로 맞추고 직각 삼 플러스 삼, 왜냐면 얘가 더 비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직각 삼에 이제 쌍전각을 배우고 칠칠도를 깎으면은, 쌍전각에 칠칠도를 하면은 한 가지 아이템을 삼, 삼으로 맞출 수가 있는데 가장 비싼 게 직각 삼에 삼이에요. 직각 삼에 삼. 그래서 직각 삼에 삼을 반지로 껴주는 거죠. 얘도 반지로 껴주고. 이해가 가시죠? 좀 저품질이지만 이런 애로 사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애들은 물론 얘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구매 시 거래 불가고 이만 골드지만 품질이 낮아요. 품질을 챙겨야 된단 말이지. 몇몇 직업군들은 안 챙겨도 되는 직업군들은 귀걸이가 더 싸면 귀걸이 사면 돼요. 이제 품질이 중요한 직업들은 반지를 껴야 되죠. 그러면은 이런 애들 껴주는 거지. 왜냐면은 이게 품질 백이랑 얘랑 특화 차이가 십팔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반지는 max가 이백이라서 얘를 삼, 오로 하면은 많이 비싸요. 근데 절정 전각 시세가 칠천팔백 골드예요. 얘를 이십 개 사면은 십오만 육천 골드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십오만 육천 골드를 주고 전각을 배우는 게 메리트가 있냐? 자, 얘를 삼, 삼으로 낄 때 아까 삼, 사만 골드였죠? 근데 얘를 안 끼면 얘를 삼, 오로 껴야 돼요. 맞죠? 삼, 오로 하면은 뭐 대충 뭐 십만 골드라고 칠게요. 자, 이러면은 대략 육, 칠만 골드 차이가 나요. 페온, 페온 제외. 근데 자, 여기서 나오는 파생되는 또 이점이 직각을 안 배우면 얘를 두 개 사야 돼요. 맞죠? 두 개를 사야 돼요. 그러면은 플러스 십만 골드가 또 생겨요. 벌써 여기서 십육만 골드, 십칠만 골드죠. 그럼 일단 얘는 본전치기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반지로 챙겼기 때문에 원한 삼에 오인, 유효각인 오인, 고품질 귀걸이를 껴야 돼요. 싸게 싸게 측정할게요. 이거 구매시 거래 불가니까 육만 골드라고 칠게요. 육만 골드, 육만 골드예요. 그리고 얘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반지로 간다. 반지로 갔을 때 가격을 비교해보면 반지는 저품질 상관없죠. 반지로 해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괜찮은 거로 챙기면 얘가 품질 백인 거랑 이십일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만 칠천 골. 전각 배우면은 십오만 육천 골드 플러스 삼만 삼천 골드. 근데 여기서 금액으로 이게 끝나는 거냐? 아니에요. 전자로 하면 고품질을 맞추기 더 쉬움, 후자로 하면 품질 챙기기가 더 어려움. 이러한 장단점이 있어서 쌍전각을 배우는 거예요. 몇몇 직업군들은. 물론 예를 들어서 나는 품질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이 무조건적으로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경매장 시세에 따라서 뭐 어떤 분이 굉장히 저렴한 매물을 올리면은 전각을 안 배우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유동적으로 바뀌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쌍전각을 왜 배울까에 대한 쭉 살펴보면은 이러한 내용이 있는 거죠. 다시 복습 한번 할게요. 삼 다섯 개를 할 때 보통 칠칠도를 깎고 칠십오 포인트를 맞춰줍니다. 그때 했을 때 액세서리를 전부 다 삼, 오로 끼면은 사십 포인트가 오르고 칠칠돌 포함해서 오십사 포인트예요. 모자른 게 이십일 포인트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는 전각을 배워야지만 칠칠돌로 삼 다섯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구칠돌 깎으면은 구구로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원한 전각을 배웠을 때랑 직각을 배웠을 때의 차이점은 이러한 차이들이 있죠. 한 캐릭터만 키운다면은 직각을 배우는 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그 캐릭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근데 그게 몇 캐릭터가 됐을 때 이런 거는 지금 제가 당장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직업마다 다르고 어떤 캐릭터를 키우고 어떤 각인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캐릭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원한 전각을 배웠을 때 메리트가 생기는 거는 앞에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원한 전각을 배웠으면은 직각을 안 배워도 삼 다섯 개를 맞출 수 있는 상황이 되었지만 왜 내 직업 전설 각인을 배우느냐는 이러한 품질, 그 직업 각인 삼의 유효 오를 고품질로 맞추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기본적으로 세팅을 할 때 직각이 붙은 거는 반지로 맞췄을 때가 저렴하고 세팅하기가 편한데, 직업 각인을 안 배우면은 거기서 반지를 두 개 다 껴버리면은 이제 나머지에서 귀걸이나 목걸이에서 원한 삼의 유효 오를 껴야 되는데 걔네들은 품질을 그래도 봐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 각인을 전설로 배웠을 때의 메리트는 반지 두 짝에 원한 삼 유효 오, 그 다음에 직각 삼 유효 삼을 껴줌으로써 그 저렴하게 세팅이 가능하고, 나머지 그나마 이제 원한이나 직각에 비해서 저렴한 나머지 아이들을 목걸이나 귀걸이로 맞춰주면서 품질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쌍전각을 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요즘에 뭐 저밭 전각이라던가 예둔 전각이라던가 이런 거 읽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단점이 명확하죠. 이런 애들은 뭐냐, 예둔이나 저밭이나 이런 각인 저렴하고 악세 맞추기도 저렴하지만 명확한 단점, 모든 딜러는 원한을 쓰지만 모든 딜러는 예둔, 저밭, 돌대를 쓰진 않는다. 근데 내가 예둔 딜러나 아니면은 돌대 딜러만 딜러만 키울 거다 그러면은 충분히 좋은 선택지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돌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하냐, 비싼 돌을 깎으면 악세 시세가 내려감, 저렴한 돌을 깎으면 악세 시세가 올라감. 비싼 돌로 깎으면 악세 시세가 내려가서 비싼 돌로 빨리 깎으면은 가장 이득이고, 비싼 돌을 깎다가 돈만 날리면 개손해예요. 그래서 내가 운이 좋다, 좀 잘 깎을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비싼 돌 깎는 게 맞고, 내가 운이 좀 안 좋다, 돌 잘 못 깎는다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돌 깎고 악세를 그냥 비싸게 사는 게 마음 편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운입니다. 운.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녹화를 종료합니다.